네, 안녕하세요. miralluna입니다. 아, 클랜 전략 시간인데요. 이번 만난 클랜, 한국 클랜이고요. 십월의 클랜. 잘하실 겁니다. 네, 잘하실 겁니다. 저희가 지금 사실은 십이 번, 십일 번부터 밑에까지는 다 완파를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이런 뭐 구십사, 뭐 구십팔 이런 게 좀 많아서요. 아, 그거는 어떻게 되겠죠 뭐. 그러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이겁니다. 첫 공격이니까 확실한 걸로. 여기가 이십 번인데 여기가 더 애매모호하고요. 저가 가는 유닛 조합으로는. 그래서 지금 가장 자신 있는 그 자힐보로로 갈 겁니다. 네. 대강 땄는데요. 여기 자이언트 힐러. 그럼 얘, 얘, 얘한테 맞겠죠? 여기 길정리, 여기 길정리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고 나면 당연히 여기다 퀸, 킹 볼로하고 넘어가면 어, 아마 여기를 깨고 이렇게 갈 겁니다. 그러면 점프를 이렇게 줄게요. 네. 그리고 호그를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쪽 방향으로. 네, 같이 돌리면서. 나올 때 당연히 독마법 주고요. 분노 당연히 주고. 네. 오케이. 그리고 쭉 가면서 뭐 힐을 여기 한 방, 뭐 여기 한 방, 뭐 이런 식으로 여기 한 방, 이런 식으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러면 공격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맨날 하던 거니까. 네. 잠시만요. 저걸 이걸 조금만 더 볼게요. 잠시만요. 여기 여긴 안 다지. 그럼 여기 미니언, 여기도 미니언. 오케이. 공격 가보자. 음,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미니언, 여기 미니언 하나 놓고요. 그리고 여기 우르르 놓고 여기 힐러 놓고요. 그럼 여기 때릴 때 여기 미니언, 여기 하나 놓고 법사, 법사, 여기도 법사를 좀 몇 개 놓을게요. 네, 여기도 법사 놓고 퀸, 킹, 볼로 놓고요. 그리고 분노는 여기다 한번 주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쭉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여기 점프 주고 독마법, 독마법 놓고요. 네, 그럼 여기서부터 호그 돌리고요. 킹 한번 써주고요.
여기, 아이고, 거기까지 못 왔네요. 여기, 아, 힐이 조금, 어, 힐이, 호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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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구야. 호구가 없는데요. 이제부터는 시간이 있네요. 일 분이니까 가능하겠습니다. 네. 제가 clean up 유닛을 좀 못 남겨서, 음, 그래도 나올 것 같네요. 그쵸? 네. 완판은 나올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처음에 호구에 <coughs> 처음 유닛에 한 <coughs> 처음에 한 열 마리 정도 넣었는데 거기 쌍잡음을 받는 바람에, 네, 다시 한번 보죠. 바로 죽었어요, 저 호구가. 그래서 뭐, 네, 다시 한번 보죠. 어, 길정리 처음에 잘 됐고요. 네, 여기 넣고 얘가 먼저 때리게 한 후에 그 다음에 공중 유닛을 넣어서 이쪽에 넣었는데 이걸로만 좀 약할 것 같아서 발키리 하나 넣고 법사를 바로 뒤에 넣었습니다. 네, 그 이쪽을 법사를 좀 넣었는데, 네, 그것까지는 다 괜찮았어요. 네, 어, 여기도, 여기도 다 괜찮았습니다. 네, 여기에 적어 놓은 것도 상당히 잘하고요. 분 넣는 것도 잘했는데 얘가 나온다는 거를 조금 빨리, 네, 독마법을 요즘에 잘 못 씁니다. 제가 독마법을 그냥 써놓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, 네, 그것 때문에 조금 저희, 네, 처음에 얘네인가요? 아니면 얘네인가? 지금, 아, 처음에 너무 조금밖에 안 넣었구나. 네, 걔네가 가면서 확 죽습니다, 여기서. 그쵸, 없죠. 그리고 얘네가 뒤로 갔어요. 일로 가 보낸다고 한 건데, 그래서 지금 힐을 첫 번째 힐을 안 써도 되는 곳에 썼습니다. 네, 차라리 이쪽에 썼어야 되는데, 네, 그래서 지금 힐 자체가 다 잘못됐어요. 두 번째 힐도, 두 번째 힐은 운, 운 좋게 뒤로 가는 바람에 괜찮았는데, 세 번째 힐도 괜찮았어요, 사실은. 네, placement는 어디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 두 개 쓸 거란 생각은 사실은, 네, 음, 사실 넣을 데가 거기밖에 없었는데 이걸 제가 맵을 너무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그냥 가는 바람에 호그에서 다 죽었습니다. 네. 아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, 이런 거 하다가 여기서도 빨, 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. 여기서 킹이 죽었으면 아마, 네, 더 힘들었겠죠. 네. 근데 아직 킹이 좀 살아 있어서, 네, 그나마 좀 벽 깨는데 도움 됐고요. 음, 처음에 유닛을 다 투입하다 보니까 이 clean up 한 유닛이 얘 하나 남았습니다. 저 법사 하나. 근데 법사를 여기서 놓은 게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가운데 모이면서 시간 내에 이제 완파가 됐죠. 네. 미랄 루나고요. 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